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기아에서 이천사 년 출시되고 현재까지 경차 시장에서 꾸준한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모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릴게요. 렌트나 리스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와 댓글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단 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기아 모닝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소형 해치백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형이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되었는데요. 지난해 삼 세대 상품성 개선 모델의 연식 변경으로 신형 모닝 이천이십사가 출시했죠. 가성비도 좋은데 연비까지 좋다 보니 많은 분들이 꾸준히 찾아보고 계세요. 게다가 단순한 연식 변경을 넘어 상품성 강화까지 이뤄냈다는 평까지 받고 있는데요. 사실 효율성 측면에선 직장인분들은 출퇴근용으로 선택하시거나 배달 전용으로 사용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주차하기도 너무 편해서 가볍게 몰기에도 적합한 것 같고요. 가성비와 연비 그리고 효율성까지 좋기 때문에 소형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모닝부터 알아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렌트와 리스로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릴게요. 렌트와 리스 상품은 개인이나 혹은 사업자, 법인 차량을 대신 구매하고 계약 기간 동안 고객에게 대여해주는 상품인데요. 여기서 계약 기간 동안 매월 대여료가 발생됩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초기 비용 최소화인데요. 매월 대여료에는 취등록세와 자동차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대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평균적으로 보면 새 차를 바로 구입하시는 것보다 더욱 저렴하게 인수할 수 있게 되죠. 게다가 사회초년생분들은 특히나 새 차를 바로 구입하시게 되면 할부 이자가 신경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만 렌트나 리스로 이용하신다면 할부 이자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두 번째는 자동차 보험 혜택이에요. 자동차세나 보험료를 세금 처리할 때 비용 처리가 가능한데요. 계약 종료 시엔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재계약 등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해요. 여기까지만 봐도 굳이 구매할 필요 없이 장기 렌트나 리스를 통해서 최저가 견적을 받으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감가 손해를 보지 않아요. 보통 차량을 알아보기 시작할 때 감가상각비도 따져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렌트를 이용하신다면 감가 타격을 받지 않고 이용하시다가 회사에 반납을 결정하시면 회사에서 깔끔하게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가 가능해요. 회사에서는 선발주를 통해 미리 차량을 확보해두고 원하는 차량과 옵션, 색상을 말씀해 주시면 고객님의 일정에 맞추어 인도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내 차로 구매를 한다면 관리 유지 비용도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요. 렌트는 회사의 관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어서 생각보다 더 경제적이에요. 모닝 가격 자체도 괜찮은 편이지만 훨씬 더 저렴하고 빠르게 가져갈 수 있으니 렌트나 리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짱짱한 연비만큼이나 디자인도 귀여운 기아 신형 모닝 이천이십사는 지티라인 트림 신규 추가와 동급 대비 최초로 첨단 편의사양이 적용되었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지티라인은 확실히 모닝의 이미지를 탈바꿈시켜준 것 같아요. 조금 더 역동적이면서 강렬한 인상까지 더해진 것 같습니다. 편의성과 감성까지 갖추고 이전보다 더 좋아진 주행감각까지 여러모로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요. 가벼운 차체 덕분에 안정적인 코너링도 가능하고 고속주행 시 안정감도 좋은 편이에요.
효율성이 가장 큰 강점인 신형 모닝 이천이십사는 다른 소형 차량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지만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가볍게 출퇴근용으로 이용하시기에 갑작스러운 목돈 지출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최저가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렌트나 리스를 통해서 신형 모닝 이천이십사를 운행해보시는 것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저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데다 빠르게 출고가 가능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와 댓글 상단에 남겨드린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링크 안에 상담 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경차 시장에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닝을 최대한 이득을 보고 운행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